목포에서 백 킬로미터 구십팔 킬로미터, 다도해 서쪽 끝자락에 아름다운 섬 흑산도가 자리하고 있다. 이곳이 다른 섬보다 더 특별한 이유는 바로 해마다 찾아오는 철새들 덕분인데, 자, 그럼 철새들의 낙원 흑산도로 함께 떠나보자. 철새 일 번지 흑산도. 이곳이 철새들의 아늑한 쉼터가 된 데에는 다 그만한 이유가 있다.
홍도 흑산도 환경이 철새들에게 굉장히 유, 그 좋은 환경이어서 이 지역을 찾는 게 아니라 이동하면서 너무 힘들고 지치기 때문에 잠시 내려서 뭐 내려앉아서 휴식도 취하고 채식도 하는 그런 환경적인 그리고 지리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는 지역입니다.
한반도 최서남단에 위치한 흑산도와 인근의 홍도는 계절에 따라 이동하는 철새들의 중요한 길목이 되고 있다. 최소한 오백 킬로미터가 넘는 먼 바다를 건너온 철새들이 가장 처음 만나는 한반도의 관문이자 반가운 쉼터가 되고 있는 셈인데, 바로 이 점이 우리나라에서 단 한 곳, 국내 유일의 철새 연구센터가 흑산도에 뿌리를 내린 이유가 됐다. 일 년 중 철새가 가장 많이 찾아오는 봄과 가을에는 철새 연구센터도 덩달아 분주해진다. 특히 요즘에는 철새에게 가락지를 채우기 위해 그물을 설치하는 작업이 한창이다.
새들이 이동하는 그 길목에다 쳐야지 새가 잡히기 때문에 주로 이제 나무, 나무에 앉아서 새들이 쉬기 때문에 그 쉴 수 있는 장소 바로 옆이나 아니면 지금처럼 이렇게 풀을 좀 약간 깎고 그 옆쪽에다 치게 되면 새들이 많이 잡히게 됩니다.
철새가 자주 출몰하는 지점에 그물을 설치해놓고 새를 포획하는 방법, 다소 독특하지만 가장 확실한 방법 중 하나란다. 그렇게 그물을 설치해 놓은 지 약 삼십 분쯤이 지났을까. 드디어 흰배 집박이가 그물에 걸려들었다. 조심조심 구출을 시도하는 우리 연구원들. 곧이어 바로 옆에서 노랑 눈썹 솔새도 함께 발견. 이렇게 한반도에서 관찰되는 조류는 약 오백여 종, 그중 구십 퍼센트 정도가 매년 흑산도를 찾고 있다.
우리 철새연구센터는 동남아시아를 월동지로 하고 동북아시아를 번식지로 하는 철새들이 이동하는 데 있어서 중요한 철새들의 중간 기착지입니다. 이곳에서 우리는 철새들이 어디에서 어떻게 이동을 해가는지, 어, 철새들 이동 경로하는 이동 경로 파악을 위한 연구, 그리고 한반도에 들어오는 새들이 개체군 밀도가 어떻게 변하는지에 관한 철새들 모니터링, 다양한 연구 사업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철새를 그물에서 걷어오면 센터에서의 다음 작업이 이루어진다. 바로 그 첫 번째는 철새의 발목에 가락지를 채우는 것. 은색의 가락지로 새의 발목을 감싼 다음 펜치로 단단히 조여주는데, 특히 이 가락지는 철새의 이동 경로나 성장을 파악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한다.
지금 여기서 잡히는 철새들이 다 참새목 소형조류인데요. 어, 가락지를 채워서 날려보내면 이 녀석들의 이동 경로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기 가락지에 보시면은 어, 여기 보면 우리나라 그 코리아라고 국적이 적혀 있고요.
연구원들은 국적과 고유번호가 새겨진 가락지를 철새에게 채워준 다음 암수 성별과 나이, 그리고 몸무게 등 신체 특징을 꼼꼼히 측정해 두는데, 이는 이곳에서 가장 중요한 업무에 속한다.
이 녀석은 촉새라는 새입니다. 많이들 들어보셨죠? 촉새라는. 제잘거리고 그 말이 많은 사람은 촉새라고 하는데 실제로 근데 촉새는 그렇게 제잘거리진 않습니다. 예.
자, 이뿐만이 아니다. 우리나라에서 흔히 볼 수 없는 희귀 철새들의 경우 사진 촬영을 통해 철저히 기록을 남기고 특징을 저장한 뒤 비로소 다음 작업이 이루어진다.
피티 세븐 포인트 에잇. 순식간에 날아갈 거예요.
바로 철새들을 다시 자연 속으로 보내주는 것. 이처럼 가락지 부착은 철새 연구의 가장 기본이 된다. 철새들의 오아시스 흑산도. 이곳은 먹을거리 또한 풍부한 곳이다. 곳곳에 자생하는 나무 열매들은 철새들의 천연 피로회복제가 되고 훌륭한 영양 공급원이 되기도 하는데, 이렇게 흑산도는 철새들의 휴게소나 다름이 없다. 하지만 휴게소라고 해서 모두 안전한 것만은 아니다. 최근 흑산도 일주도로가 조성되면서 서행하는 차에 부딪혀 목숨을 잃는 새들도 해마다 늘고 있다는데, 이렇게 목숨을 잃은 새들은 이름과 발견된 지점 등을 꼼꼼히 기록해둔 뒤 철새 연구센터에 저장된다. 센터의 냉동실에는 부득이하게 죽음을 맞이한 새들이 차곡차곡 보관돼 있는데, 해마다 아까운 생명을 잃는 새들은 이백에서 삼백 마리 정도. 조사 결과 고양이에 의한 죽음이 사십오 퍼센트로 가장 많았고 차에 부딪히거나 유리창에 부딪혀 목숨을 잃는 것이 대부분이었다. 또한 장거리 이동으로 인한 탈진이 그 뒤를 뒤따르고 있다.
거기에 섬 곳곳에서 다친 새가 발견될 경우 이곳 철새 연구센터로 구조돼 담당 수의사에 의해 치료를 받기도 하는데,
철새 이동한 철새 중에서 어, 이렇게 혈액을 채취한 다음에 이들이 해외에서 국내에 데려올 수 있는 그런 전염병이라든지 기생충, 바이러스에 대해서 검사를 하고자 좀 채혈을 하고자 합니다.
이렇게 질병을 관리하는 작은 것부터 철새를 보호하는 일까지 모두 철새 연구센터에서 이루어지고 있다. 그때 연구원들이 분주해지기 시작했다. 바로 센터의 가장 중요한 업무 중 하나인 모니터링이 시작됐는데, 간밤에 들어온 새로운 철새나 떠나가는 철새, 그리고 그 개체수를 알아내려면 모니터링은 필수. 연구원들은 철새가 발견될 때마다 카메라를 꺼내 다양한 모습을 담아내고 관찰하고 또 조사해 나가는데, 그렇게 삼백육십오 일 철새와 함께하는 연구원들의 하루는 오늘도 계속된다. 고단한 철새들의 아늑한 휴게소 같은 섬 흑산도. 수많은 철새들의 중간 기착지로서 그 역할을 톡톡히 수행하고 있는데, 다양한 철새 연구는 물론 철새를 보호하는 일에도 언제나 앞장서는 흑산도 철새 연구센터 사람들. 앞으로도 우리나라를 찾는 많은 철새들을 위해 계속 힘써주실 거죠?